안녕하십니까. 오늘 첫 번 시작을 제가 처음에 1971년도에 한국에서 여의도 국회의사당 설계 도면을 가지고 미국에 와서 건축 설계 사무실에 취직을 하러 제가 돌아다니다가 인터뷰를 하는데 그렇게 영어 공부를 많이 하고서도 와서 말하는데 너무 잘 통하지 않고 인터뷰하는 분들이 대화가 완전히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취직이 되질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노동을 하기 시작하죠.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노동을 하는 가운데 한국에 한번 그 한국 전쟁에 참여했던 그런 재향군인 미국 사람 백인을 만납니다. 이분이 제가 처음에 살던 데가 펜실베니아 해리스버그라는 그 펜실바니아 capital, 펜실바니아의 수도입니다. 거기서 이제 살았는데 그 재향군인 한국에 한국 전쟁에 갔다 온 재향군인께서 뭐라 그러냐면 저기 Capitol에 가면 Capitol Building, 그러니까 그 국회의사당 같은 그런 데를 가면 거기 senator라는 Senator 웨이드, senator는 상원 의원이고 이제 거기 그 웨이드라는 미스터 웨이드 이분한테 취직을 부탁해라. 네가 architect를 전공하고 엔지니어인데 여기서 이런 노동을 하면 어떡하냐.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그 senator 미국인을 서로 친분 관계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재향군인 협회 나가서 그냥 그 사람 이름만 어디서 들은 그런 관계예요. 그러니까 그 senator를 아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이름만 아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소개를 해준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나보고 그분을 찾아가서 취직을 부탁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엉뚱한 얘기죠. 무슨 뭐 소개를 받아서 취직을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냥 그 무슨 얘긴가 하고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완전히 엉뚱한 그런 얘기죠. 그냥 그 국회의사당 같은 그 건물에 들어가면 senator가 있는데 그 사람 이름이 웨이드라는 senator인데 가서 내가 이런 엔지니어 architect를 전공한 사람이니까 취직을 시켜달라. 그런 부탁을 해라 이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 전화번호도 모르고 그 사람 룸만 넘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죠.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는 계속 그 제 머리에 상상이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. 상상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그 사람을 찾아간다. 찾아가서 그 사람한테 사정 얘기를 한다. 사정 얘기를 하면 그런 광경을 제가 보면서 그분은 국회 senator 정도 높은 사람이니까 이 정부의 그 큰 회사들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나를 취직을 시켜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확신이 점점 이 내 머리 상상 속에서 이제 그림이 정확하게 그려진 거예요. 그러니까 엉뚱하게 그냥 이 사람을 무조건 찾아가서 취직을 부탁하면 이분이 나를 취직을 시켜서 큰 좋은 엔지니어 회사에 취직이 돼서 일하는 거를 계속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한 일주일을 그렇게 생각하고 열흘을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주 확신이 생겨버린 겁니다. 분명히 그 사람이 나를 취직시켜주겠다는 그런 엉뚱한 상상이 완전히 그렇게 그려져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차도 없이 그냥 자전거를 타고 그 이제 senator가 있는 그런 사무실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봐서 올라갑니다. 그런데 그 사람하고 시간 약속을 한 것도 아니고 그분이 거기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모르고 미국에서 그냥 무조건 사람 만나러 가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? 더군다나 그렇게 높은 사람을 만나러 가는데 그분이 거기 있는지 없는지 그걸 어떻게 알고 그냥 전화도 안 하고 무조건 약속도 안 하고 제가 자전거를 타고 senator가 있는 큰 그 여의도 국회의사당 같은 건물을 들어갑니다. 가서 겨우 그분 사무실 앞에 와서 문을 두들기니까 여자 secretary가 나오는데 왜 왔냐? 그래서 senator를 만나러 왔다. 무슨 일이냐? 취직을 부탁하러 왔다. 그랬더니 여비서가 하는 얘기가 여기는 취직 알선해 주는 데가 아니다. 취직은 저 아래 다운타운에 가면 Employment Agency, 직업 소개소가 있으니까 거기를 가라.
근데 제가 그 상상에서 분명히 하고 와서 취직이 되는데 내가 그냥 아, 그럽니까? 하고 제가 물러날 사람입니까? 완전히 저는 여기서 취직이 되는 걸로 지금 알고 왔는데, 그러니까 아, 아니다. 나는 이 senator를 꼭 만나야 되겠다 하고 하니까 이분은 안 된다. 약속도 없고 너는 지금 서로 인터뷰 약속도 한 것도 없고 이 senator를 그냥 무조건 만날 수 없다. 가라. 그랬더니 제가 목소리가 큽니다. 막 목소리가 커지면서 나는 꼭 만나야 되겠다. 그래서 신경이를 벌이고 있으니까 이 senator가 시끄러우니까 저쪽 사무실을 문을 열고 나왔어요. 무슨 일이냐 secretary한테. 이 secretary가 언성을 높이고 화를 내면서 이 친구가 취직을 부탁한다. 이제 그랬더니 이 senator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이렇게 거기 전화번호부 같은 걸 막 이렇게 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나는 조용히 이제 서서 기다리면서 저분이 뭐 어디 또 지갑 속에서 전화번호를 찾고 거기를 날 보내려고 그러나 보다 하고 가만히 이제 있는데 전화번호를 뭘 찾더니 전화를 걸더라고요. 그러더니 좀 있다가 나보고 너 취직시켜 줬으니까 내일 여기 여기 주소를 주면서 일로 가서 미스터 Colonel 브링코프라는 사람을 만나라. Colonel 브링코프, Colonel은 대령이고 브링코프는 이제 그 사람 이름이에요. 그래서 이거 군인 계급을 가진 이름이더라고요. 이 사람을 만나라. 그럼 너 취직시켜 줄 거다. 그런데 그 당시 미국 온 지 뭐 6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분이 가르쳐 주는 데를 전혀 제가 모르죠. 더군다나 자동차도 없고 자전거 타고 와서 그래서 제가 여기 미국에 처음 와서 모른다. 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찾아가기가 힘들다. 그랬더니 이렇게 한번 쳐다보니 그러냐고. 그럼 follow me. 그럼 날 따라오라 이거예요. 그리고 senator가 나이가 굉장히 든 분이에요. 그 당시 벌써 제가 보기에 칠순 중반 그렇게 된 분인데 자기를 따라오라 그래서 그 국회의사당 같은 건물 아래 내려가서 자기 차 파킹을 꺼내서 나보고 타라고 그러는데 저는 제가 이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저쪽에 자전거를 지금 있다. 아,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랬더니 가져오라는 거예요. Bring it yourself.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가져와서 그분 뒤 트렁크에 넣고 그분과 함께 내일 찾아가라고 그러는 그 엔지니어 회사 앞에까지 이분이 나를 데려다 주고, 자, 여기다, 여기 여기니까 내일 와서 이 사람을 만나라. 그러면 취직이 될 거다. 그렇게 하고는 다시 이제 저를 제 집 근처에 이제 떨어뜨려 주고 그분하고는 이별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가서 그분을 소개받은 그분을 찾아가서 그날로 취직이 됐죠. 이분은 2차 대전 때 일본에서 공병대에 근무했던 colonel 대령 출신 거기 chief engineer셨어요. 그러면서 나를 잠깐 테스트를 하더라고요. 뭐 그 architect 그림 드로잉 하는 것도 check up을 하더니 금방 취직이 됐는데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상, 머리에 상상 속에 있는 거는 그냥 그렇게 취직이, 아니, 상상 속으로 그린 거는 그것이 이 물질이 아닌 세계, 말하자면 4차원, 5차원 세계로 내가 생각한 그 파장이 나가가지고 그 파장이 물질 세계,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그 과정을 제가 실제로 겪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제가 전혀 경험이 없는 무슨 뭐 세탁소, 드라이 클리닝, 그 다음에 베이글, Jewish bagel cafe, 뭐 무슨 뭐 laundromat, 뭐 이런 여러 가지 different한 그런 자영업들을 그냥 생각하는 대로 무조건 대박입니다. 제가 그러니까 상상으로 이렇게 그리면 근데 그 상상으로 그렇게 그릴 때 일이 다 돼가지고 아주 신이 나요. 그냥 돈이 막 벌려 나오는 그렇게 신이 나요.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집에 들어가면 너무 신이 나서 잠이 안 올 정도로 그걸 하면 내가 되겠구나. 그런 식으로 제가 젊은 시절에 미국에서 살았어요. 그 취직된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분을 만나면 그냥 취직이 돼가지고 내가 넥타이를 매고 이제 엔지니어 회사에 일을 하겠구나. 이런 잡노동 안 해도 되겠구나 하는 게 머리에 확고하게 떠가지고 그 일이 완전히 이루어진 것을 나는 상상하면서 너무나 기뻤어요. 그런 식으로 젊은 시절에 저는 항상 기쁘게 살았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무슨 일을 하면 다 된다는 생각.
근데 희한하게 이런 것들을 요즘 책들을 보니까 그런 설명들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. 그 책에 그렇게 하면 된다고. 근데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이미 이런 식으로 제가 젊은 시절 30, 30대, 40대, 50대까지 이렇게 사는 경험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더 과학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요 다음 시간에는 이 무한한 이 허공 속에 들어있는 그 양자 세계, 양자 원자보다도 더 적은 양자 세계를 zero point field, 이 세계를 과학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80번이고 81번부터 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